Welcome to 자판기 LIVE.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마음 축복합니다. 자판기, 자기 인생의 판도를 바꾸는 기도회담. 맞아요. 놀라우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진짜 진짜 사랑하신 거 아시죠? 저도 역시 우리 자판기 가족 한 분 한 분들 사랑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욕심 같아서는 모든 분들 아이디를 제가 다 읽어드리고 다 하고 싶은데 못하는 걸 양해해 주시고 오늘 몇 분만 환영하 시작해 보겠습니다. 김은주, 최진아, 비안 인피니티, 신옥자, YS킴, 조남숙, 김차은, 다비오, 신원상, SS, 강수영, 차정보, 김미자, 포이마장, 빛걸음, 주님과 함께, 아로마케, 장경순, 김혜숙, 피아노 찬미, 그레이스류, 샤롬 소피아, 소영손, 표선이, 이순금, 신서연, 자셔윤, 이경숙, 차정복, 정희킴, 남이야, 하나님 최고, 엠후리지아, 샘솟는 기쁨, 올리비아 킴, 내영원 평안해, 이노숙, 너무나 많은 분들 다 읽어드리지 못하는 게 양해해 주시고 모든 분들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나눴던 주제는 하나님의 이름 안에 들어간다는 의미는 무엇인가 나누게 됐었어요. 몇 분만 댓글 나누겠습니다. 소금과 빛, 삼위일체 하나님 이름 안에 쑥 들어가는 세례 침례를 아버지 너무 몰랐습니다. 일종의 교회에서 행하는 종교의식 이름만으로 생각했던 죄인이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아버지, 교회만 다니고 직분이 있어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아무 소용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 쑥 들어가서 직분자로만 아니고 오직 예수님 안에서 거하며 항복하며 회개하고 예수님 도와주세요. 간단한 기도문으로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자체 발광하지 않고 예수님으로 체험받고 항복하고 회개하며 하나님과 예의 바른 교제 나누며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오직 예수님으로 채우고 살게요. 아버지, 오늘도 사랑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제대로 배우고 따라갈게요. 목사님, 사모님 감사합니다. 라면서 소금과 빛 성도님, 저는 너무 감사한 게 이분께서 아이디를 바꾸셨어요. 우리 월요일 자판기 나눈 다음에 아이디를 바꾸셔가지고 이제는 소금과 빛으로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그 다음 분 나눌게요. 정두영 성도님, 하나님 이름 안에 들어간다는 것이 예수님 안에 쑥 들어가는 것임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아직 하나님 안에 쑥 들어가지 못한 것 같아요. 아직도 두렵고 걱정하고 있으니 말이에요. 이론으로 알고 있으나 행동이 안 될 때가 너무 많아요. 하나님 안에 쑥 들어가 거하고 싶어요. 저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세요. 하나님의 이름 안에 들어간다는 것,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이라는 걸 자판기를 통해 처음 들어보았어요.
말씀 안에 분명 있음에도 누구 하나 가르쳐준 적 없는 말씀 자판기를 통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한 가르침으로 오늘도 예수님 도와주세요 부르시며 하루하루를 사람 감사하며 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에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걸 믿고 미리 감사드립니다. 모든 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면서 정두영 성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한 분 나눌게요. 유영수 성도님 반갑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이름의 공부는 경이롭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성전에 계시며 현현하신다 하셨는데 일곱 가지 형태의 교회에 계시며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이름 예수. 하나님의 이름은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세례란 종교적 행위가 아닌 하나님 임재 안에 들어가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와 합하는 것. 와우, 감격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 안에 쑥 들어가는 세례. 하나님 임재와 현현하시는 하나님과 합하는 것이 세례, 침례. 와, 놀랍습니다. 여호와 이름은 견고한 망대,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여호와 이름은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그분 자체로 그 품 안에서 구원과 샬롬을 누리며 살게 된다. 오랫동안 기도하신 목사님께서 가르쳐 주셔서 조금 맛보아 알게 되어 이 감격에 빠졌으니 더 공부하며 기도한다면 우리 얼굴도 목사님처럼 변하겠죠? 더 아름답게 되죠. 이것이 천국입니다. 중요한 거 꽉 잡고 시시한 거 버리게 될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라면서 유영수 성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여러분 저보다 더 훨씬 더 나셔야 돼요. 더 더 높게 하나님께서 올려주셔야 돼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하나님께서 올해 새로운 표 주신 거 진짜 크리스찬이 되자. Let's become a real Christian. 그러므로 올해 한 해 동안 종교인의 모습은 싹 다 버리고 진짜 크리스찬 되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지금 2300, 400 들어오셨는데 세 번 같이 외칠까요? 시작. 진짜 크리스찬이 되자. 진짜 크리스찬이 되자. 진짜 크리스찬이 되자. 아멘. 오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란 주제를 가지고 나눌게요. Who is Holy God? 먼저 잠시 기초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무기력한 종교인에서 신앙인으로 성장하고, 신앙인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성장하고, 예수님의 제자에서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 기도용사로 성장하고, 기도용사로서 모든 피조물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기도용사로서 사탄에게 빼앗긴 모든 피조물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책임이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항복하고 복종하는 것 같이 빌립보서 2장 9절부터 11절, 우리도 당연히 하나님께만 항복할 때 야고보서 4장 10절과 베드로전서 5장 6절, 하나님께서 우리를 피조물 앞에서 높으십니다.
그러므로 나의 항복과 회개의 분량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든 피조물 앞에서 높여주시고 피조물이 보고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놀라운 초자연적 역사와 기적을 이루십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피조물이 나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권세에 복종하는 것이며 이 귀한 공식이 바로 오직 예수, 항복 플러스 회개 이퀄 회복, 그리고 사사건건 우산 모델, 그리고 사사건건 알도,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순종하고, 그리고 사사건건 GAG, G-A-G, give, ask and give, 드리고 청하고 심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번 주 기도문 시리즈는 바쁘게 달리지 않고 천천히 그리고 꼼꼼히 차근차근 배워나가며 튼튼한 기초공사를 함께하며 대공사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많은 기도문이 기록되어 있지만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문 딱 하나. 그래서 주 기도문, 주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문, Lord's Prayer라고 부릅니다. 게다가 예수님께서 하나님 믿고 기도한 자들에게 그동안 잘못했던 기도를 제대로 잡아주시라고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 바로 주 기도문, Lord's Prayer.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1, 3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시작하시면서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기도하는 것을 차근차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틀간 나눈 대로 히브리어와 또 헬라 사상으로는 이름은 본인의 명예, 권세, 신분을 대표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더 쉽게 자신을 대표하는 것이 바로 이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명예, 신분, 권능, 영광, 하나님의 크심과 좋으심, 즉 하나님 당신을 대표하는 이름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아들 하나님으로서 아버지 하나님의 명예, 신분, 권능, 영광, 하나님의 크심과 좋으심, 즉 하나님 당신을 온 세상에 공개하도록 하나님을 대표하는 이름으로 오셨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이 놀라운 사실을 차근차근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름은 하나님 아버지의 명예, 신분, 권능, 영광, 하나님의 크심과 좋으심을 대표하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 즉 온 인류 구원을 이루시며 성취하시는 언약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구주 예수, 즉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만 믿을 때 참 구원, 즉 구원, 구출, 자유, 치료, 온전, 승리, 건강, 평강, 안전, 보호받고 예수님 안에 거하며 예수님만 붙잡을 때 이 모든 구원의 열매를 누리다가 천국에 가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만 믿을 때 참 샬롬, 평강, 평안, 완전, 온전, 회복, 축복, 안전, 보호, 보상, 조화를 이루고 예수님 안에 거하며 예수님만 붙잡을 때 이 모든 샬롬의 열매를 누리다가 천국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바로 조건적 특권입니다. 게다가 어제 나눈 대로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 당신을 대표하면서 하나님의 현현하시는 임재를 뜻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의 이름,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해서 거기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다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현현하다, 뚜렷이 나타나다, 나타날 현, 나타날 현. 영어로 해가지고 present manifestation, His presence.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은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The name of God is His divine presence. 그러므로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는 간단한 기도문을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기도할 때마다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품 안에서 보호하시며 도와주시며 우리에게 구원과 샬롬을 누리게 하십니다. 근데 도대체 어떻게 가능할까요? 가능하죠. 왜냐? 하나님의 이름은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The name of God is divine presence. 그래서 여러분과 그동안 그렇게 같은 말만 반복했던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즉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현현하신 임재 안에 쑥 들어가서 머물게 되면, 가장 먼저 머물려면 가장 먼저 하나님과 나와의 막힌 담을 항복하고 회개해서 허물어내고 하나님의 주권을 절대 인정하도록 아우도하면서 어떤 상황에도 사사건건 gag, G-A-G 하게 되면 예수님의 현현하신 임재 안에 쑥 들어가서 그 안에 머물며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놀라운 구원과 샬롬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조건적 특권입니다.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조건적 특권. 오직 예수님만 절대 신뢰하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조건 초자연적 권능입니다. 아멘. 오늘은 그 다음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거룩, 거룩. 자주 들어보고 사용하는데 거룩의 정확한 뜻은 무엇일까요? 국어 사전을 보면 성스러움, 신성함, 고귀함, 고결함, 위대함 등등은 설명되어 있고, 특히 거룩함이라면 우리 크리스찬들은 거룩함과 경건함이 비슷하게 여겨지고 뭔가 엄숙해야 하고 신중해야 하는 것 같아서 나에게 적용하기는 조금 힘들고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건 사실이죠. 그렇죠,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에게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거룩이란 단어의 가장 쉽고 이해하기 빠른 설명은 구별, 구별. 구별이란 어떤 것과 다른 것을 차이에 따라 나눈 겁니다. 어떤 것과 다른 것을 차이에 따라 나누는 것. 특히 예수를 믿는 자로서는 차별된 신분으로 세상과 차이를 두고 세상과 구분되고 세상을 따르지 말고 본받지 말고 오히려 세상을 거룩하게 이끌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책임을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거룩함의 완벽한 롤 모델이 필요한데 어디서 찾을 수가 있을까요? 세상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레위기 19장 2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거룩함이라. 아멘. 하나님 거룩하세요. 맞아요. 하나님만 아닙니다. 하나님만, 하나님만 거룩하십니다. 즉 하나님만 온 세상과 구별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쉬워요. 하나님의 신분으로 그분이 구별되신 것을 증거하십니다. 하나님만 거룩하신 창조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온 세상은 피조물. 그래서 당연히 창조주와 피조물은 구별될 수밖에 없죠. 또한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을 당신의 권능을 증거하십니다. 하나님만 전지하십니다. 모든 거 아시죠? 하나님만 전능하십니다. 모든 능력 갖고 계시죠? 무소부재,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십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변치 않으신 불변하십니다. 영원 불변하십니다. 이 똑같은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 여호와 니시, 여호와 샬롬, 여호와 삼마, 우리가 배웠죠 벌써? 역시 우리 하나님만 이 세상과 구별되셨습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당신의 인격으로 증거하십니다. 하나님만 절대적으로 신실하시고 정직하시고 약속을 지키신 분이십니다. 맞아요. 더 쉽게 얘기하죠. 하나님만 절대적으로 크시고 절대적으로 좋으십니다. 이 세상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게 절대적으로 크시고 절대적으로 좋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예요. 이 세상 어디에도 이렇게 절대적으로 크고 좋은 것은 감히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어찌 감히 피조물 주제에 창조주의 크심과 좋으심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안 돼요. 하면 안 됩니다. 근데 너무 깜짝 놀란 사실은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이렇게 절대적으로 크시고 절대적으로 좋으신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세요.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 그분의 상속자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거 놀라운 은혜가 아닙니까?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놀라운 은혜를 입은 자로서 거룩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삶으로 보여드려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레위기 19장 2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거룩함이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구별되신 것처럼 우리도 거룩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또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 반복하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우리 역시 아버지 닮아서 거룩해야 돼요. 구별돼야 됩니다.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거룩한 삶을 살까요? 게다가 주 기도문에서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기도한 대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 벌써 거룩하신데, 벌써 구별되시며 절대적으로 크시고 절대 좋으신데 어떻게 우리가 더 거룩하시게 할 수 있을까요? 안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이름을 거룩히 여김 받으실까 우리 할까요? 간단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삶, 우리의 언행, 우리의 일상생활을 통하여 온 세상에게 하나님만 이렇게 절대적으로 크시고 이렇게 절대 좋으시고 절대적으로 구별되심을 다시 보여만 주면 됩니다. 다시 보여줌, represent, represent, represent. present가 뭐를 보여주는 건데 represent 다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간단하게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as you go 하면서 세상을 따르지 말고 세상을 본받지 말고 세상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세상에서 만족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차별된 신분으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의 삶을 통하여 온 세상에 다시 보여만 주면 됩니다. 영어로 얘기할게요. We represent holy God with our lives as witnesses. 우리의 삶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다시 보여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증인의 삶이에요. 고린도후서 7장 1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라. 이렇게 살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다시 한번 우리 일상생활을 통해서 모든 자들에게 보여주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 책임이 있어요. 히브리서 12장 14절, 모든 사랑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거룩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보면 물론이지만 거룩함으로 우리가 우리 삶을 통해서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여줘야 되는 책임이 있어요. 역시 증인의 삶을 사는 거죠. 로마서 12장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세대, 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을 본받지 말고 구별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우리 삶을 통해서 다시 보여만 주면 됩니다. 역시 증인의 삶이죠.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님. 근데 여러분, 성령님, 우리가 성령 성령 그러니까 조금 우리가 와닿지가 않는데, 성령이라는 말뜻은 바로 그대로 얘기한다면 구별된 영이에요. 세상과 구별된 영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영. 그래서 거룩한 영. 그래서 Holy Spirit이에요. 이게 구별된 영, 거룩하신 영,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우리가 이렇게 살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그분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성령이 된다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므로 거룩한 삶을 산다는 것은 차별된 신분으로 구별된 일상생활을 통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온 세상에 다시 보여주는 증인의 삶을 사는 겁니다. 아멘? 나 여기까지 이해했는데 그 다음에 계속해서 우리는 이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출애굽기 20장 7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세 번째 계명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고 거룩하게 부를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주 기도문에서 가르쳐 주신 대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우리가 삶으로 증거할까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차별된 신분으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크심과 좋으심, 거룩하심을 우리의 일상생활을 통해서 온 세상에 다시 보여줘야 합니다. 멋지게, 왕자와 공주답게, 천국 시민권자답게, 대단한 가문의 상속자답게, 십자가에 합당한 삶, 그리고 복음에 합당한 삶, 빌립보서 1장 27절, 복음에 합당한 삶, 이를 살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애주고 하면서 세상을 따르지 말고, 세상을 본받지 말고, 세상을 부러워하지 말고, 세상에서 만족을 찾으려 하지 말고, 차별된 신분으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온 세상에 다시 보여만 주면 됩니다. We represent holy God with our lives as witnesses. 우리의 삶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다시 보여주는 것, 증인의 삶. 그러므로 가장 쉽고 실질적인 방법은 피조물 앞에 무릎 꿇지 말고 하나님께만 무릎 꿇고 항복하는 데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우리는 아시죠 여러분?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애주고 하면서 세상에서 이런저런 문제들 접합니다. 그럴 때 바로 진짜 크리스찬답게, 왕자와 공주답게, 천국 시민권자답게 멋지게 승리하는 모습으로 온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다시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어려운 현실 앞에서, 고통 앞에서, 문제와 질병 앞에서 불신자같이 피조물 앞에 무릎 꿇고 항복하며 백기를 들지 말고, 심지어는 문제를 가지고 있는 세상에 달려가서 도움을 청하지도 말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차별된 신분으로 거룩하신 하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삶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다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항상 나누는 거 있죠? 예수를 믿는 나는 죽어도 천국이다. 따라해볼까요? 예수를 믿는 나는 죽어도 천국이다. 다시 한번, 예수를 믿는 나는 죽어도 천국이다. 아멘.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고통 때문에, 질병 때문에, 이것저것 문제 때문에 죽으면 천국인데 뭐가 그렇게 두렵나요? 진짜로 뭐가 두렵나요? 많은 자칭 크리스찬들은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산다고 말로만 하는데 정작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이구 내 아들 내 딸 그래 천국 오고 싶어? 그래 올라와, 지금 올라와, 올라와라. 그러면 우리는 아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면서 거부합니다. 즉 영생을 바란다고 말로만 하면서 거꾸로 목숨만 연장하려고 했어요. 영생보다 목숨을 더 귀하게 여기겠다는 거죠. 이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아주 따끔하게 경고하십니다. 요한복음 12장 25절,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근데 여기서 생명, 생명, 영생 이 세 단어가 두 가지 단어예요. 수케, 수케, 그 다음에 조에. 즉 목숨만 연장을 하지 말고 영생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나의 언행으로 예수님을 보고 있습니까? 나는 나의 삶으로 예수님을 어떻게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고 있는가 한번 본인한테 물어보세요. 내 앞에 닥쳐오는 문제 앞에, 현실 앞에, 어려움 앞에, 질병과 고통 앞에, 이런 진짜 끔찍한 일들 앞에, 그 앞에 서 있는 나의 모습은 어떤가 한번 물어봐 주세요. 여러분 자신에게. 나는 나의 삶으로 온 세상에게 어떤 하나님을 지금 다시 보여주고 있는가? 혹시 문제 앞에서 덜덜 떨고 있는 작은 신을 보여주고 있는가? 질병 앞에서 힘이 없어서 무기력하게 무너지는 작은 신을 나의 언행으로 보여주고 있는 건가? 현실 앞에서 항복하고 백기를 드는 약하고 쓸모없는 신을 나의 삶으로 보여주고 있는 건가? 나의 삶에서 어떤 신의 모습을 온 세상에 지금 다시 보여주고 있는 건가? represent하고 있는 건가? 절대적으로 크시고 절대적으로 좋으시고 절대적으로 불가능 없으신 전능자를 보여주고 있는 건가? 아니면 약하고 아무 쓸모없는 아주 아주 작은 신을 보여주고 있는 건가?
여러분, 부탁했습니다. 성령님의 도움으로 이런 힘든 질문들을 본인에게 던지고 성령님이 찔러주시면 정직하게 인정하고 항복하고 회개하고 새롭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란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애주고 하면서 세상을 따르지 말고 세상을 본받지 말고 세상을 부러워하지 말고 세상에서 만족을 찾으려고 하지도 말고 차별된 신분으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온 세상에 다시 보여주면 됩니다. We represent holy God with our lives as witnesses. 우리의 삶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다시 보여주는 거, 증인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오늘 주말 숙제와 평생 축제를 드리겠습니다. 나에게 질문해 보세요. 지금 나는 나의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다시 보여주고 있는가? 나의 언행으로 하나님의 절대적 크심과 절대적 좋으심이 증거되는 증인의 삶을 살고 있는가 물어보세요. 본인한테. 성령님이 찔러주시면 항복하고 회개하고 우리 다시 시작할까요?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지금도 시작하면 돼요. 지금도 시작하면 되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대공사하는 거 아니에요? 하면 돼요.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하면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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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힘내세요. 힘내세요. 오늘 마치면서 오늘 우리가 배운 말씀을 또 깊게 생각하며 같이 주 기도문을 마칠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한 번만 나누겠습니다. 소쿠 성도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나의 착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나의 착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내주하신 성령님께 예민하여 늘 찔러주시면 회개하고 순종하며 차별된 신분에 걸맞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믿는 나는 죽어도 천국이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얻은 이 은혜 참 감사합니다. 위대하신 분을 나타내는 진짜 크리스천이 되자. 아멘, 아멘. 이거예요. 이겁니다. 이겁니다. 네, 지금 한 2600, 700 들어오셨는데 우리 모두 같이 기도 따라하기 하면서 마칠까요? 하나님 아버지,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저는 어떤 증인이었을까요? 저는 그동안 저의 언행으로 어떤 하나님을 온 세상에 다시 보여줬나요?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어떤 하나님을 저의 이 언행을 통해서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보여드렸는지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성령님 계속해서 찔러주세요. 그냥 교회만 다니는 게 대수가 아니고 교회 머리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 붙잡고 예수님 안에 쑥 들어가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제가 되게 도와주세요. 새롭게 시작하게 허락하시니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도와주세요. 아버지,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금까지 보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아시죠? 자판기 월, 화, 수, 목, 금 오전 8시 반 우리 CTS 함께합니다. 시청하신 많은 분들 알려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 God bless you.